여기 보시면 일단은 근의 공식이잖아요. 근의 공식. 이거가 2차 방정식이라면 이거 근의 공식이죠. 근의 공식 중에 이제 이거를 보는 거로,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되느냐를 가지고 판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라 그래? 판별식이라고.
아, 그니까. 아, 네네.
그래서 판별한다 그래서 D를 써준다고요.
네네네.
그래서 D를 가지고 보면은 얘가 세 가지 경우가 생기는데, 첫 번째 경우는 얘가 0보다 큰 거죠. D가 0보다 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양수기 때문에 얘가 근이 두 개죠.
그 플러스. 아, 그 아내가.
이게 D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했을 때 이게 0보다 크다 그러면은 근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이게 근이 두 개다 0이다 1이다 하는 건 이거는 중3 문제라고요.
아, 네네네네네.
중학교 3학년 때는 이게 D가 0일 때 이게 0이기 때문에 플러스 0 마이너스 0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하나라고요.
하나.
근이 한 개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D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이게
마이너스니까.
성립을 하지 않으니까 얘는 근이 0개라고 한다고요.
이게
이게 이제 없다지, 없다.
근이 없다.
없단데 이게 언제? 중3 때라고요. 왜냐면 중3에는 수의 개념이 어디까지 있으니까?
실수.
실수까지 있으니까. 실수에 있는, 실수에, 그러니까 수의 개념에 따라서 근의 개념도 바뀌는 거죠.
아,
근데 이게 고1로 오면, 고1로 오면은 이 실수가 복소수라고 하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실수를 배우고 더하기 허수가 간다고. 허수가 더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가 확장이 되니까 이제 복소수로 가면은 근이 없다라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아.
근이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허수까지 수가 확장이 됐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고1 때는 무조건 뭐예요? 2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두 개고, 여기서는 한 개지면은 뭐라 그래? 중복됐다 그래서 얘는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뭐라 그래요?
허근.
허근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다 두 개인데 얘는 실근, 중근, 허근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거를 모르니까 여기에서 여기 넘어갈 때 요 차이를 안 알려준다고. 그러니까 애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어디서 헷갈려요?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갑자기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나는 뭐는 확장이 됐는데 수는 확장이 됐는데 식에서는 확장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사고가 어디에 묶여 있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수학이 어려운 게 아니라 당연히 배웠으니까 확장되는 건데 그쪽으로 잘 안 가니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판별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뭘 판별하는 거예요? 근이 몇 개인지를 판별하는 게 이제 중학교 때고 이제 없다라고 하죠, 얘를. 근데 없다라는 개념은 이제 중3이고 고등학교로 무조건 있는데 뭐와 뭐와 뭐예요? 실근과 중근과 허근인 거죠. 중근을 뭘로 봐주는 거예요? 한 개로 봐주는 거다. 이렇게 해주면 끝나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방정식만 봤을 때 문제고, 이제 고등학교로 오면은 얘를 어떻게 옮겨 놓는 거냐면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이거를 뭐라 그래요? 예, 2차 함수죠. 방정식을 어디로 갖고 오는 거예요? 함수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별거 아닌데 이 함수로만 갖고 오면 애들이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함수로 봤을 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X축이죠? X축이라는 것은 뭐예요?
Y는요?
Y가 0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Y는 0이라는 거. 2차
방정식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원래는 2차 함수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한데? 꼭지점이 제일 중요한데 이 꼭지점이 이거보다 크냐? 꼭지점에 뭐가? Y좌표가 이거보다 크냐? 이거랑 같으냐? 이거보다 작으냐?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뭐가 돼요? 이거를 표현을 하는 거를 이걸 갖고 보는 거라고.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게 완전 제곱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y는
플러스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되고 더하기, 빼기인가요?
2 제곱
더하기인가?
빼기요.
빼기?
빼기 4A
빼기 4a분의 제곱분의
4A 제곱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결국엔 뭐냐면은 이걸 갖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x가 저거일 때 저게 최고값이 되니까 저거의 위치에 따라서 저게 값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건가요?
근데 이거를 0으로 놓고 보니까 여기서 답이 안 나오는 거고, 이거를 0에다가 갖다가 넣어놓고 생각하니까 이게 지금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렵고, 여기서 보면 되게 쉬운 방법은 뭐냐면은 요걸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차 함수에서도 뭐라고 생각하냐? 여기 두 개면은 얘 밑에 있는 거고, 그쵸?
어, 네.
여기가 근이 하나면은 붙어 있는 거고,
아, 네.
근이 없으면 떠 있는 거죠. 그래서 최대 최소 할 때도, 아니면 범위를 구해라 부등식이 나올 때도 이 범위를 어떻게 판단을 해주냐는 거죠. 그쵸? 그래서 부등식으로 이거를 끌고 가면, 2차 함수에서 부등식으로 끌고 가면 이렇게 될 때 0보다 큰 것은 어디냐? 여기다. 여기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두 근을 구해서, 그쵸? 두 근을 구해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0보다 클 때는 이게 알파와 베타라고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양쪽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요? 사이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언제일 때? 근이 두 개일 때 가는 거고, 근이 아예 안 될 때, 이렇게 될 때는 다 0보다 크잖아요. 근데 0보다 작은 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붙어 있을 때는 중근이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별거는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건데 복잡하게 생각을 하니까 자꾸 어려운 거고, 여기다 갖다 놓으니까 힘든 거거든요.
근데 그래프 이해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이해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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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놓으니까 머릿속에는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을 알면은 뭐까지 알 수 있어요? 2차 함수도 알고 방정식, 부등식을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방정식을 갖다 놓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다 관통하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완전 제곱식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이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이제 종합해 보시면은 이해는 되시는.